이 전략을 구상했을 때, 아, 이거는 거의 뭐 몽갈공명급, 이건 제대로 된 몽라스 나왔다. 이거는 정말 신이 내린 조합이다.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자, 여기 빨간 풍선들 보이죠? 빨간 풍선이 검은색으로 삼 초 만에 바뀌는 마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뭘로? 보석으로. 왜냐? 자몽이 지갑전사거든요. 자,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연구소에서 제가 벌룬을 연구 중인데 이 일 삼 시간 이십팔 분 정도가 남았는데 통큰 자몽이 보석 사백 하나 쓰겠습니다. 자, 보세요. 갑니다. 자, 빨간 풍선이 검은 풍선으로 변하는 마법. 뿅! 과연? 와우! 보이시죠? 빨간 풍선이 까만 풍선으로 바뀌었어요. 능력치는 바로 요렇게 바뀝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 여기 표가 보이시죠? 요렇게 바뀌어요. 육 레벨이 되면서 공격력과, 어, 체력이 굉장히 올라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게 수치상으로만 오른 건지 아니면 정말 체감상 오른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일단 요 친구 만만해 보이죠? 바로 검증하러 갑니다. 과연 색깔만 바뀌었는지 아니면 공격력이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딱 봐도 일단 비주얼상으로 볼 땐, 자, 보세요. 빨간 풍선에 비해서 검은 풍선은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해골의 이 하얀색이 조금 더 돋보이죠. 까만색 풍선이 훨씬 해골이 돋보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자, 보자. 일단 라바를 풀면서 벌룬 쫙 출동해주면서 바바킹 아처퀸 내려주고 분노하라! 검은 풍선들은 분노했다. 이렇게 되면 뭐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얼음 마법 이용해서 살짝 얼려주고, 제가 사실 라벌미 조합을 선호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많이 안 써봤거든요. 그래서 사실 잘 쓸 줄 모릅니다. 조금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자몽이 왜 어? 라벌미로 저렇게밖에 못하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진짜 제 실력입니다. 네, 뭐 부정하지 않겠어요. 라벌미는 제가 워낙 안 쓰는 조합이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한, 그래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그런 조합이거든요. 자, 보시면 마법사 타워까지 파괴해줬고, 요 대공포, 아, 요게 또 파괴가 안 됐었네. 자, 신속 이용해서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내려옵니다. 빠르게 내려와서 대공포 너만 끄장내면, 어? 너만 하늘나라로 보내면 바로 까만색 벌룬의 천국이 오는 거죠. 자, 이제 끝났죠. 이제 홀도 까만색, 벌룬도 까만색. 하지만 벌룬에서 폭탄을 뚝뚝, 황금색 폭탄을 떨구면 넌 이미 죽어있더라. 넌 이미 싸늘한 시체, 흑백 화면일 뿐이라는 거죠. 더 이상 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더라. 전설로 내려오는 거죠. 아, 옛날에 그런 홀이 있었대. 그런 전설로 내려오는 거죠.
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폭탄이 굉장히 강력해진 걸 볼 수 있어요. 보세요. 하나 떨, one shot one kill입니다. 하나 떨구면 트지고, 자, 쿠팡 배송 왔어요. 신발 시키신 분, 아, 신발 배송 미처 하지 못하고 끝나고 말았죠. 자, 이번엔 광부를 좀 섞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대공포를 광부를 이용해서 빠르게 제거한 다음에 라벌이 출동한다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보자. 일단 바바킹이 몸빵을 좀 해주고 광부 출동합니다. 회복, 빨리 회복 던져. 회복 마법 이용해서 얘네들 유지력을 조금 상승시켜주고, 광부들 다 어디 갔니? 요 대공포 하나만 파괴하면 된다 너희들은. 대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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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공포 어디 가니? 뭐하고 있니? 삽돌이들 뭐하고 있니? 빨리 대공포, 대공포. 아니, 그런 거 말고 대공포를 부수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공포 부수죠. 부수죠. 아처퀸은 죽었죠. 대공포 부수자마자 바로 출동한다는 거죠. 바로 라바, 라바 벌룬들 출동합니다. 가만두지 않겠어. 너희들 내 가만두지 않으리. 일단 너 잠깐 얼어. 잠깐 얼려두고 분노 마법 이용해서 빠르게 질주합니다. 안돼, 안돼, 안돼. 얘들아, 얘들아, 벌룬들아, 지금 거기서 놀 때가 아니다. 너희들 외곽을 돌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너희들 외곽을 돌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이 조합 나름 제가 이 전략을 구상했을 때, 아, 이거는 거의 뭐 몽갈공명급, 이건 제대로 된 몽라스 나왔다. 이거는 정말 신이 내린 조합이다. 어, 남들은 따라올 수 없는 나만의 조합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현실은 현실은 시궁창이었더라. 까만 색깔 벌룬의 위력을 보여주려다가 광부 벌룬 조합의 하찮음, 아주 쓰잘데기 없음을 보여주고 끝내고 말았네요.